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금일 또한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루닛 중요한 내용만 빠르게 설명드릴 건데요. 자, 드디어 루닛에게 기분 좋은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구주주들을 상대로 한 유상증자 청약. 자, 유상증자 청약이 종료되는 이 십일월 이일부터 이틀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분명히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이 루닛이라는 기업이 됐든 이 루닛의 세력이 됐든 간에 무조건 이 투자자들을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 십일월 칠일 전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무조건 반등이 나와야 할 수밖에 없으니까 매수 타점 잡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역시나 이틀간 반등 보여주면서 제 말 듣고 물타기 하신 분들은 이미 탈출하셨거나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제 영상 계속해서 보시면 좋은 정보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이 구독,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루닛의 현재 상황부터 정리하면서 시작할 건데, 이 시장에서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로 부각받으면서 바닥에서부터 열다섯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던 루닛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동시에 발표하면서 부진한 모습을 이어오고 있었죠. 자, 이건 당연한 겁니다. 평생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죠. 이 세력들, 자, 주가를 끌어올렸던 세력들 또한 힘을 다하고 떨어지는 타이밍에 이 기업, 자, 기업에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발표했고 마지막 작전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당연히 마지막 작전이라는 건 기업에서는 이 증자로 돈을 버는 거고 세력들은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떠나는 작전인 거죠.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다시 바닥까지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력들이 끌고 올라온 주식이 세력이 떠나면 바닥으로 내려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주식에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동시에 발표하고 그걸 마지막 작전으로 급락이 나오는 종목은 한두 개가 아닙니다. 흔한 경우예요. 쉽게 말해서 현재 상황은 이 세력들이 이미 한탕에 먹고 떠나기 전에 마지막 작전을 진행 중이라는 거죠. 이 세력들의 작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이번 유상증자 가액, 자, 유상증자 가액 같은 경우는 임시 가액이었던 이십만 원부터 자, 일 차 가액 십오만 원, 이 차 가액 십만 원까지 계속해서 내려왔어요. 어, 당연한 겁니다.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유상증자 가액도 계속해서 낮아진 거죠. 이 유상증자 가액이 낮아짐에 따라서 루닛이라는 기업에서는 유상증자로 마련되는 금액이 낮아지게 됩니다. 자, 역시나 처음 이천팔백억, 자, 마련되는 자금이 이천팔백억에서 최종적으로는 이천억까지 낮아지게 되죠. 당연히 기업 입장에서는 주가가 떨어지는 걸 싫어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세력들, 자, 세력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떨어져야 이 유상증자 가액이 낮아지고 자기들 또한 더 많은 물량, 자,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주가를 계속해서 떨어뜨리려 했겠죠.
보시다시피 이 권리락 이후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터졌나요? 아닙니다. 이건 그냥 이 세력들, 자, 루닛의 세력들이 주가를 드리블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래량 없는 하락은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기업과 세력, 자, 기업과 세력이 눈치 싸움을 하면서 어느 쪽이 피해를 봤을까요? 자, 둘 다 아닙니다. 국내 주식에서 이 기업과 세력은 무조건 한통속입니다. 이번에 계속되는 하락으로 이 유상증자 가액, 자, 유상증자 가액을 낮춤으로써 세력들 같은 경우는 더 낮은 가격에 물량을 더 많이 확보하면서 이 다른 투자자들을 유상증자에 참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기업 입장에서는 이천억, 자, 이천억이라는 자금을 마련하게 된 거고요. 결국 피해를 본 건 이 세력도 기업도 아닌 저희 개인 투자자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자, 일단 십일월 이일 이 기존 투자자들을 상대로 한 유상증자 청약이 종료되었는데, 자, 청약률 같은 경우는 백사 퍼센트로 성공을 했죠. 이 실권주는 생기지가 않는 거예요. 자, 십일월 일일까지만 해도 말들이 많았죠. 주가가 계속 하락하니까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하지 않겠다. 자, 하지만 십일월 이일부터 주가의 급등이 나오니까 급하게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를 하면서, 어, 이 청약률이 백 퍼센트를 달성한 거예요. 어, 기분이 조금 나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이 개인 투자자들은 이 세력들 손아귀에 있다는 겁니다. 자, 유상증자 최종 가액이 이 십만 칠천팔백 원. 자, 십만 칠천팔백 원인데 현재 주가 같은 경우는 급등으로 인해서 십팔만 원대죠. 자, 유상증자 청약에 참여한 사람들은 벌써부터 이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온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하는 게 그동안 계속해서 나오던 하락이 하필 이 청약 종료일 마지막, 자, 십일월 이일에 급하게 반등이 나왔다는 거. 자, 그리고 유상증자를 현재 가격보다 십만 칠천팔백 원에 싸게 가져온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하는 날은 언제예요? 바로 십일월 이십사일이죠. 아직 삼 주나 넘게 남은 만큼 그동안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죠. 자, 십만 칠천팔백 원에 유상증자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십일월 이십사일에 주가가 십만 칠천팔백 원 아래에 있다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뭐 무상증자 권리락 가격을 적용하면 최소 이 십일월 이십사일에 주가는 오만 삼천구백 원 위에는 있어야 된다는 뜻이겠죠. 실제로 이 십일월 이십사일 전까지 어떤 이벤트가 있나요? 바로 이 무상증자가 있죠. 자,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되기 전에 루닛의 주가는 이 무상증자 권리락, 자, 무상증자 권리락으로 인해서 반토막이 날 겁니다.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는 주식이 이 두 배가 되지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주가는 반토막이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렇게 된다면 잘 모르는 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헷갈립니다. 내가 지금 수익 중인지 손실 중인지도 망각하게 돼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무상증자 권리락 이후에는 주가는 급격한 하락세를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동시에 진행했는지 잘 판단하셔야 돼요. 이 유상증자만 진행했다면 어, 청약에서 자, 청약 참여율 미달 나왔을 거예요. 자, 그렇다는 뜻은 이 유상증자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무상증자까지 같이 진행했다는 거고, 유상증자에 참여한 사람들은 무상증자까지 무조건 주식을 들고 갈 거라는 건데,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걸 이용 못하겠습니까? 자, 가만히 오르기만 기대하다가는 걷잡을 수 없을 만큼 큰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벤트에 따른 이 매수매도 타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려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뭐 언제 팔고 언제 사야 하는지 굉장히 헷갈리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도움드리려고 이 소통방, 자, 소통방을 하나 개설해 놨는데요. 자, 소통방 안에 들어오셔서 일 대일 질문 주시면 이 루닛에 대해서 언제 사라 언제 팔아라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자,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을 사야 하는지 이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영상 다 보신 후에 영상 다 보신 후에 뭐 어렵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고 연락 남겨주고 그러실 필요 없이 이 설명란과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이 링크, 자, 링크 한 번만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꼭 들어와 주셔서 일 대일 질문 남겨주시고요. 아, 참고로 주말간은 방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은 평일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어, 이제 뭐 여차저차 유상증자 이벤트는 마무리되었으니까 이 무상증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 일단 이 무상증자에 참여하기 위해선 이 권리락, 자, 권리락이 나오는 날까지 주식을 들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번 무상증자의 신주 배정, 이 신주 배정 기준일 같은 경우는 십일월 십일이기 때문에 이 권리락 같은 경우는 이 거래일 전인 십일월 팔일에 이루어지죠. 자, 무상증자에 참여하기 위해선 십일월 팔일까지 주식을 사야 하는 거고, 이 신주 배정을 받고 난 이후에는 뭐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아도 무상증자 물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유상증자에 참여하신 분들은 새롭게 상장하는 이 유상증자 신주도 자동으로 이 무상증자에 참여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무상증자라고 해서 돈 안 들고 공짜로 주식 받는다고 큰 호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무상증자, 어, 말 그대로 돈을 받지 않고, 자, 돈을 받지 않고 이 주식을 증여하는 것 뿐이지 주식의 값어치는 결국 그대로입니다. 자, 기존에 이 십만 원, 자, 십만 원의 주식 한 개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 무상증자 권리락으로 인해서 오만 원, 자, 오만 원의 주식을 두 개 가지게 되는 거지 주식의 값어치는 결국 그대로인 거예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이런 주가의 반토막, 자, 주가의 반토막 같은 경우는 권리락 당일에 이루어지는데, 자, 이 권리락 당일에 잘 모르는 투자자들은 뭐 이십만 원 하던 주식이 왜 이렇게 싸졌지? 왜 반토막이나 났지? 하고 매수에 뛰어들 수 있게 됩니다. 며칠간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결국 이런 권리락 이후부터는 세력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면서 하락이 나오는 게 현실이고 주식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상황에 따라서 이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분명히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유상증자 참여는 종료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유상증자 물량이 상장하는 십일월 이십사일까지는 하락이 언제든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자, 그리고 이 무상증자가 상장하는 십이월 일일부터는, 자, 십이월 일일 이후부터는 큰 호재 없이는 세력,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이 세력이 전부 떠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변수라고 한다면 이 십일월 중순, 자, 십일월 중순에 발표하는 이 실적 발표, 자, 실적 발표에서 뭐 큰 실적 개선이나 엄청난 이익을 만들어내고 이번에 이 유상증자로 마련한 이천억, 이 이천억으로 공격적으로 회사를 운영하면서 회사 경영을 발표한다면 이 세력들 같은 경우도 결국엔 이탈하지 않고 전고점을 뛰어넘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뉴스, 자, 뉴스와 공시를 매일매일 살펴봐야 하는 거예요. 중요한 이벤트들이 십일월에 전부 몰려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본업으로 바쁘신 분들은 언제 뉴스 보고 공시 보면서 매매하겠어요. 분명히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감조차 잡기 힘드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소통방, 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이 타점, 루닛 타점 잡는 거 도움 받으시고, 어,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 사야 하는지 이 종목들도 매일매일 받아가시고요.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 뉴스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돈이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일 준비한 돈이 되는 뉴스는 바로 폐배터리입니다. 보시다시피 최근 폐배터리에 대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폐배터리 말 그대로 수명이 다한 폐기해야 하는 배터리를 말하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이 자동차 업계들만 하더라도 휘발유나 경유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에서 수소나 전기를 사용하는 이차전지 자동차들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당장에는 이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많지만 몇 년 뒤만 하더라도 이 전기차 같은 자동차들이 내연기관차의 점유율을 훨씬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뉴스에서 돈을 벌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전기차 시장이 커갈 테니까 이 전기차 관련 주식에 투자를 해야겠다. 하지만 반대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이 전기차 시장이 커갈 테니까 그 뒤에 어떤 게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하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폐배터리입니다. 사실 이 전기차 하면 투자할 수 있는 게 무수히 많습니다. 막막하죠? 뭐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외관부터 아니면 뭐 배터리에 들어가는 재료, 니켈이 됐든 리튬이 됐든 아니면 뭐 배터리의 종류, 엘에프피 배터리가 됐든 전고체 배터리가 됐든 수많은 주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떤 이차전지 배터리가 됐든 간에 수명을 다하게 되면 폐배터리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 폐배터리 관련 주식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이 폐배터리 주식들은 아직 많이 오르지도 않았어요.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수명 같은 경우는 오래 쓴다 하더라도 보통 십 년 정도입니다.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시작한 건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칠 년도 사이죠. 이 일 세대 전기차들의 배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당연히 지금 당장에는 이러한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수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상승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부터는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대감이 극에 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바로 저희가 해야 하는 게 이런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도 투자의 메리트가 있는 기업을 찾는 겁니다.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인터넷에 폐배터리 대장주라고만 검색해도 많은 종목들이 나올 거고요. 어, 당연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는 주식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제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 주식인데 보시다시피 이 기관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을 포함해서 연기금에서도 미친 듯이 주워 담고 있죠. 그런데 이 주가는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니까 안 좋은 주식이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기관들이 계속 떨어지는데도 사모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무조건 다시 오를 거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차트 한번 보시면 엄청나게 바닥 구간에 있습니다. 앞으로 떨어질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 폐배터리 시장의 성장과 함께 이 전고점만 가더라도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육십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기업이라는 거죠. 당연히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에게만 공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다 보신 후에 밑으로 내려서 댓글 보시면 이렇게 바로 클릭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방 링크가 있는데요. 클릭하셔서 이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뉴스와 함께 설명드릴 거고, 전세계 뉴스와 함께 이 주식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링크 클릭하셔서 한 번씩 들어오셔서 돈이 되는 정보들 꼭 받아가시고요.